지난해 파리올림픽에서 펜싱과 유도 등 다양한 종목의 선수들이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배드민턴 종목에서 28년 만에 단식 금메달을 따내면서 국민에게 큰 울림을 줬었는데요.
해마다 배드민턴 국가대표를 선발하는 대회가 서산에서 열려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서산시는 다양한 스포츠 대회를 유치함으로써 스포츠 도시로 거듭나려는 도전에 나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정호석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달 서산에서 열린 배드민턴 국가대표 선발전. 107명의 선수가 태극마크를 얻기 위해 서산을 방문했습니다. 서산시는 9개 팀이 동시에 경기를 할 수 있는 실내 체육관을 갖추는 등 체육 관련 시설이 좋아 2년 연속 국가대표 선발전 유치에 성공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전국 종별 배드민턴 대회와 한일 국가대항 배드민턴 대회도 유치한 서산시. 이러한 장점을 살려 지난 2023년부터 2년간 도민체전과 축구대회 등 20여 개의 국제, 전국 규모 대회를 유치했습니다.
서산시에서는 전국 규모의 체육대회를 많이 개최했는데 선수, 가족, 체육관계자 등 약 5만여 명이 방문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지난 2023년부터 2년간 스포츠 대회 유치로 발생한 경제 유발 효과는 약 80억 원. 대회가 열릴 때마다 많은 사람이 방문해 지갑을 열면서 숙박업소와 음식점 등 지역 상권의 활기를 불어넣어주고 있습니다. 서산시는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 올해도 장애인 체육대회 등 다양한 스포츠 대회 유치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배드민턴 협회 등 많은 스포츠 경기가 올 때마다 거의 만실이 다 되고 또 만실이 되다 보면 이 서산 지역 내에 상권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찾아오시게 되면 저희 서산이나 충남 발전에 또 홍보에 많은 효과가 있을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서산시는 또 시민들의 생활체육 여건 개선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성현 테크노밸리 내에 동호인이 많은 풋살장과 족구장, 축구장을 추가로 만들고 있습니다. 또 올해 12월 준공을 목표로 종합운동장의 높이 14m의 실내외 클라이밍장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현재 지곡면과 대산 지역에 각각 18홀 파크 골프장을 새롭게 조성 중에 있습니다. 운산면과 양재동에도 금년도에 9홀을 추가로 확장할 계획이고요. 또 앞으로도 세대별 특성에 맞는 생활체육 공간을 마련해서 시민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서 계속 힘써 나가겠습니다.
서산시는 더 많은 스포츠 대회 유치와 생활체육 기반 확대를 위해 약 850억 원을 투입해 체육시설 확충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호석입니다.